아, 저희 지금 아쿠아리움 가려고 옆에 와 있는데.
엄마 아쿠리엄 가시고 과태료 내시고 벌금 내시고 경찰 조사 받으시면 되겠네요.
제 불법 이건 받을 수가 없는 카드잖아요.
어머니는
돌아가셔가지고 그게 안 나오나 봐요, 그러면.
뭐가요? 지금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?
정말 돌아가셨어요. 이게 <laughs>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.
선생님.
여보세요?
예, 선생님. 차주분 되세요?
네네.
이거 지금 장애인 주차구역에 직접 주차하셨나요?
네.
뭔가 느낌이 오시죠?
네?
뭔가 느낌이 오시죠?
아,
빨리 내려오세요.
저희 지금 아쿠아리움 가려고 옆에 와 있는데.
엄마 아쿠리엄 가시고 과태료 내시고 벌금 내시고 경찰 조사 받으시면 되겠네요.
아, 혹시 누구세요?
시민인데요.
일단 저희 옆에 지금 주차장이거든요?
이거 쓰시면 안 되는 거죠? 쓰셔도 되는 거예요?
아, 쓰면
말씀을 하세요.
아, 이게 엄마 차로 돼
애기도 있는데. 아, 그러니까 엄마분도 사용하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.
엄마는 맞아요.
엄마분은 사용 가능하죠.
가능하시다고요?
네, 장애인 등록증이 있는 사람인데?
네네.
구청에서 아니라는데?
네?
구청에서 아니라는데?
정말 엄마 차인데 엄마 그 카드로 제 불법 이건 받을 수가 없는 카드잖아요.
어머니는
뭐 어떻게 만들 수가 없는 <laughs> 카드이잖아요.
엄마 차인데, 장모님 차인데,
이게
네.
장모님이.
지금 돌아가셔가지고 그게 안 나오나 봐요, 그러면.
뭐가요? 지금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?
정말 돌아가셨어요. 이게 <laughs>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.
선생님, 돌아가시는 순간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.
네. 아, 그런가요?
아, 그런 거요가 아니라 본인 운전용 표지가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 안 쓸게요.
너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당황스럽네요.
아, 예, 죄송해요. 진짜 몰라가지고.
이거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요.
정말 무지했어요. 죄송해요. 정말로.
저 표지가 보호자용 운전용 하얀색 표지도 아니고 본인 운전용인데 본인이 지금 어디 계세요? 본인이 운전을 하고 다니시는 용도로 나오는 건데 본인이 세상에 안 계신데 어떻게 이거를 쓰고 다니세요? 유가족이.
아, 진짜 이게 무지했어. 정말로. 죄송해요.
과태료 200 나오실 거예요. 그리고 돌아가신 거는 죄질이 진짜 안 좋아요. 저 형사 고발할 거예요. 저 애기 있으니까 지금 경찰은 안 부를게요.
공문서 부정행사 형법 위반이시고 장애인 복지법 위반 과태료는
죄송해요, 진짜.
통해서 나가요.
다들 주차 힘들게 하는데 뭐가 무지해요? 이제까지 얼마나 되셨는데요? 1년 넘으셨죠?
아니요.
아니, 안 됐어요. 지금 이제
몇 개월 안 됐어요.
아, 왜 그러셨어요?
사용 안 하다가.
어요.
뭐 대화 나눠보니까 나쁜 분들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진짜 장애인 있어야
정말 몰랐어요.
지.
정말 죄송해요.
장애인 가족을 그 모셔보신 분들이 이렇게 가짜 장애인 행사하고 다니시면 쓰시면 잘못된 거죠, 아니에요?
맞아요.
그쵸? 책임은 지셔야 되잖아요. 책임은 져야죠. 잘못된 행동이 있으니까.
아, 죄송해요.
아닙니다. 뭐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데. 근데 들어가시고요. 뭐.
아니,
예.
넘어와 주시면 안 될까요?
넘어갈 순 없어요. 예?
아, 여기가 너무 심하게 아까 나오긴 했는데 주차할 데가 없어, 아까 너무 없어갖고
네. 너무, 네, 지금.
그거는 그건데, 뭐 어쨌든 쓰면 안 되죠.
이제 앞으로 안 쓸게요.
제가 진짜
한번 봐주세요.
장애인 있어요.
정말로, 정말 약속드릴게요.
한번 넘어가 주세요.
아니, 이거.
고발은 할 거예요, 제가.
한번 넘어가 주시면
안 돼요.
제가 진짜 죄송합니다.
고발은 할 겁니다.
차 저기 주차 공간 있길래 차도 원래 다시 빼려고 또 나왔거든요.
음.
지하 주차장 여기로.
진짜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이렇게 안 할 테니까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정말 죄송해요.
이게 안 참
네, 고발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장애인들의 권익을 위해서.
아까 장모님도 얼마 잘 들어가시면 안 돼가지고 제가 집도 이번에 차 갖고 오는데 1,900만 넘게 들었거든요.
네.
어,
여기 200만 원이라고 하면 이게 진짜 돈이 감당이 안 돼가지고
근데 이제 또 그럴수록 좀 어려운 상황일수록 이런 리스크가 없어야 되는데 이게
진짜 잠깐 갔다 온 거거든요. 얼마 여기 계신 지 얼마 계셨는데 진짜 저희 잠깐 갔다 온 거거든요.
그래요.
한 30분도 안 됐을 거예요. 30분?
네.
30분 됐나?
아니, 30분 더 되긴 했어요.
1시간 됐나? 한번 넘어갈 시간.
안 됩니다.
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장모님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게 진짜 돈이 없어서 그래요.
그래도 해야죠. 이거 목격을 했으니까.
아, 정말 죄송해요. 제가 진짜로 정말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정말로 제가 정말 무지했어요. 죄송해요. 한 번만 선처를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안 돼.
부탁드릴게요.
안 될 것 같아요. 저 일이 있어서 가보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